여호와께로다. 주님 곁으로 날 이끄소서. 내 모든 것 다 드리며 주 음성 듣기 원하네. 나의 참 소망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주 사랑, 그 품 안에 난 길이 주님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니 주님만을 더 알게 하소서. 주님 곁으로 날 이끄소서.
내 모든 것 다 드리며 주 음성 듣기 원하네. 나의 참 소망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주 사랑, 그 품 안에 난 길이 주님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니 주님.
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새벽 기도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주님, 오늘 이 아침도 주님 앞에 나와 말씀과 기도로 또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가 주님을 구하고 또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 되도록 우리를 붙들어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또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며 또 우리 가운데 우리를 들어 주님의 일에 사용하심을 믿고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93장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찬양합니다. 293장입니다. 293장 함께 찬양합니다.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기쁨 오네, 근심 걱정 물러가고 기쁨 오네.
기도하게 하시며 희미한 것 물리쳐 주의 사랑 비칠 때 기쁨 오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아름답고 활기차게 다 변하네. 화평 중에 내 영혼 영광스런 새 생명 다시 찾게 되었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어둠 슬픔 중한 짐이 다 사라져 우리들의 가는 길 밝히 비춰주시며 복을 받게 하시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clears throat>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그 광채가 찬란하게 둘이 둘러 비치겠네.
세상 모두 이기고 천국 생활할 때도 주의 사랑 비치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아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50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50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 제 성경은 1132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1132쪽 예레미야 50장 1절부터 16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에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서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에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이 여호와 곧 의로운 처소시며 그의 조상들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범죄하였은즉 우리는 무죄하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에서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양떼에 앞서가는 숫염소 같이 하라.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그들이 대열을 벌이고 쳐서 정복할 것이라. 그들의 화살은 노련한 용사의 화살 같아서 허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갈대아가 약탈을 당할 것이라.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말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그러므로 너희의 어머니가 큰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를 낳은 자가 치욕을 당하리라. 보라, 그가 나라들 가운데의 마지막과 광야와 마른 땅과 거친 계곡이 될 것이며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바벨론을 둘러 대열을 벌이고 활을 당기는 모든 자여, 화살을 아끼지 말고 쏘라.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그 주위에서 고함을 지르리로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요새는 무너졌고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도다. 파종하는 자와 추수 때에 낫을 잡은 자를 바벨론에서 끊어버리라. 사람들이 그 압박하는 칼을 두려워하여 각기 종족에게로 돌아가며 고향으로 도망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열국의 선지자로 예레미야를 세우시고 모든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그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드디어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그 심판의 메시지가 오늘 50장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요, 좀 다른 그 지금까지 있었던 여러 나라들을 심판하시는 그 심판의 메시지와 좀 다른 성격이 있는데, 지금까지 있었던 나라들 기억하시죠? 뭐 애굽, 뭐 모압과 암몬, 뭐 블레셋, 에돔, 뭐 여러 나라들, 또 어제 다메섹, 또 게달과 하솔, 뭐 엘람 나라에 이르기까지 여러 나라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데, 지금까지 나왔던 그 나라와 민족들을 심판하게 된, 심판하실 때 사용한 그 나라가 바벨론 나라였습니다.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가 되어서 이 모든 나라와 민족들을 쳐서 그들을 멸하는, 심판은 하는 그 역할을 감당했죠. 모든 나라가 다 그렇게 바벨론에게 무너졌습니다. 뭐 하나님께서 이 나라들을 심판하실 때 뭐 소돔과 고모라처럼 뭐 불과 유황이 그 하늘에서 떨어져서 뭐 다 타서 멸망하는 그런 멸망이 아니라 바벨론 나라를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들어 사용하셔서 그 모든 나라들을 다 쳐 점령하게 하신 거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심판의 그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뭐 유다 나라도 마찬가지였죠. 바벨론 나라를 통해서 멸망을 당하고 하나님의 그 징계를, 심판을 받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벨론은 그동안 거칠 것 없이 승승장구했고 모든 나라가 다 바벨론의 그 칼에 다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세계를 제패한 나라가 됐어요. 어느 누구도 바벨론을 상대할 수 없었습니다. 강력한 제국, 그리고 이 나라가 마치 영원한 나라가 될 것처럼 생각되는 그런 강한 제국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세계를 제패한 영원한 제국 같을 이 바벨론 나라도 하나님께서 또 다른 한 나라를 일으켜서 바벨론을 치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한 나라가 북쪽에서 와서 바벨론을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겠다, 주님 말씀을 하시죠. 3절과 또 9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그들이 대열을 벌이고 쳐서 정복할 것이라. 하나님이 또 다른 나라를 일으키셔서 이 바벨론을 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상치 못했겠죠. 세상을 다 정복했고 그 누구도 바벨론을 점령할 수 없으리라, 이길 수 없으리라 생각했겠지만 어디선가 한 나라가 일어나고 있었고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거죠. 그 한 나라를 일으키셔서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사실은 지금 이 바벨론도 하나님께서 일으키셔서 하나님의 진노의 막대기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셨고요. 그 전에도 앗수르도 마찬가지였죠. 앗수르도 하나님께서 진노의 막대기로 들어 사용하신 것처럼 이제 또 다른 한 나라를 일으키셔서 이제 바사죠. 페르시아, 지금의 이란 땅에서 일어나는 그 나라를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을 치십니다. 바벨론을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하나님의 백성을 다시 돌아오게 하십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모든 세상을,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또 이 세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 나아가시는 거죠. 심판하실 나라들을 심판하시고 회복시킬 나라들을 회복시키시고 돌아오게 하실 나라들을 돌아오게 하시고, 우리 어제 말씀에서도 유다 민족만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어제 말씀도 보면 엘람 나라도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을 말씀하셨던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하나님께서 또 다른 나라를 하나님이 일으키셔서 하나님의 그 역사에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바벨론이 심판을 받는 거죠. 또 유다 나라는 이스라엘 자손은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바벨론을 심판하시는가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가 행한 대로 갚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바벨론 나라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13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신다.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이 바벨론이 황폐하게 될 것이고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그 재난에 놀라서 탄식할 것이다. 그러니까 그 찬란하고 강력한 제국을 세웠던 바벨론이 어쩌다가 이렇게 완전히 황폐하게 되어서 사람들도 지나가지 아니하고 뭐 짐승이나 머무는 그런 폐허가 되었는가 뭐 이러면서 탄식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이유가 바로 이 바벨론이 행한 대로 갚으신다는 것입니다. 15절도 보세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보복이라고 말씀해요. 15절 후반부에 왜 이 성벽이 허물어졌는가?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도다. 바벨론이 하나님의 그 심판의 도구가 되어서 모든 나라들을 치고 망하게 하였는데 그때 행했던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 행위에 대해서 물으시고 그대로 갚아주신다는 거죠. 여호와의 보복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바벨론이 몰랐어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온 세상 나라들을 다 그렇게 치고 멸하고 얻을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을 모르는 채 그냥 자기가 힘이 있고 자기가 능력이 있어서 이렇게 이 세상 나라들을 다 점령하는 줄 알고 그렇게 날뛴 겁니다. 여기 행한 대로 갚으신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대체 어떻게 행했는가를 보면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여. 그러니까 하나님의 소유된 이스라엘 백성, 이 유다 나라를 노략했다는 거죠. 누굽니까? 바벨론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유다 나라에게 행했는가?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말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하나님의 백성을 심판하는 그 일에 쓰임받으면서 그 일을 잘 알지 못한 채 그냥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막 날뛰면서 송아지같이 날뛰면서 뭐 군마같이 울면서 이렇게 소리를 내면서 막 콧바람을 내면서 이렇게 나라들을 점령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일에 대해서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어떤 경계를 넘은 거죠. 선을 넘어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는 그런 겸손함을 잃어버린 채 그냥 자기 멋대로 또 자기 마음에 드는 대로 마음대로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네가 행한 대로 갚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에게 심판하시는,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바벨론에 대한 이 심판의 메시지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역사를 주관하셔서 세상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다는 것. 가장 강력한 제국, 또 하나님에게 쓰임받았던 그 나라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다는 사실. 이 말씀을 보면 그 누구도, 우리 개인 한 사람 한 사람 그 누구도 너나 할 것 없이 예외가 아닌 거죠. 하나님이 모든 백성을, 모든 사람들을 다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물론 역사를 주관하시고 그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바벨론을 심판하게도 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을 돌아오게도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다 주관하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승승장구하는 바벨론, 아주 거대한 강력한 제국을 세웠던 이 바벨론도 하나님의 이 심판 앞에서는 예외일 수 없었다는 사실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역사의 도구로 쓰임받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늘 겸손하게 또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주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주님, 또 다른 나라를 일으키셔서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주님의 그 역사를 보면서 주님, 그 세상 누구도 가장 강력한 나라와 민족도 하나님의 눈앞에, 하나님의 심판 앞에 있음을 기억하고 주님 앞에 겸손함과 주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교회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벨론이 승승장구하였던 것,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쓰임받고 있었음을, 사용되어지고 있었음을 알지 못한 채 자기 힘과 자기 능력대로 또 자기의 계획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줄 알고 살았던 그 어리석은 모습들, 그리고 그 안에서 주님 앞에 범죄하고 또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되었던 그 모습 보면서 주님을 경외하며 겸손하게 주님의 뜻 구하며 순종하며 살아감으로 정말로 지혜롭게 이 믿음의 여정을 걸어 나아가는 우리 모든 백성들, 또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먼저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에 우리 모든 백성이 또 모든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그런 도구요 또 쓰임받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고 늘 겸손하게 또 주님의 뜻 구하며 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달라고 우리 한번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 공동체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연약한 성도들, 병중에 있는 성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